2015년 데뷔 후 2017년부터 본격적인 일본 활동을 시작한 트와이스를 필두로 다시금 K-팝 가수들이 일본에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트와이스는 SNS를 통해 이미 TT댄스 등이 일본에서 먼저 주목을 받은 후 일본인 멤버 3명이 포함된 다국적 팝 아티스트라는 슬로건을 앞세운 마케팅으로 일본에 정식 데뷔를 했습니다. 그런데 트와이스는 한국에서 TT 음반을 2016년 10월에 발매하고 약 4개월여 후인 2017년 1월에 정식으로 일본 데뷔를 발표하고 6월부터 본격적으로 활동했는데, 이미 일본 TV 등에서 트와이스를 소개하며 TT댄스가 일본 여고생들의 중심으로 인기라는 소개를 할 정도로 일본 내에서도 SNS를 통해 K-팝 그룹들의 신곡이나 유행이 매우 빠르게 전파되고 있었습니다. 트와이스보다 먼저 일본에서 데뷔한 BTS와 같은 경우 처음 2014년부터 일본 시장을 진출할 때는 이미 소녀시대나 카라 등으로 촉발된 K-팝 2차 붐이 사그라들고 한일관계 악화 이후 K-팝 가수들이 일본 미디어 시장에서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일본 음악방송 등 현지 TV 출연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2차 붐을 통해 생겨난 K-팝 자체를 소비하는 팬들이 있었고, K-팝이 2차 한류붐 이후로 하나의 카테고리화되면서 일본의 유명 음반사 포니캐년과 계약 후 일본 데뷔 음반 No More Dream을 낼 수 있었습니다. 당시 초동 판매량은 39,000장으로 당시 한국에서의 음반 판매량과 비슷한 수치였습니다. 다만 2014년 월드투어 형태로 일본 공연을 가지면서 총 10,000명의 관객을 유치한 성과는 있었습니다. 물론 중복 관람객이나 순수 BTS 팬이 아닌 한류나 K-팝 팬 혹은 한국에서 원정 온 팬들도 있긴 했었겠지만 TV 출연이 거의 없었음에도 공연에서 관객 유치에 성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2차 한류 열풍 당시 생겨난 K-팝 팬층이나 시장 기반이 있어 점차 음반 판매량이 늘어서 2017년 발표한 싱글의 초동 판매량은 12만 장까지 늘어나 있었습니다. 이후 BTS는 아시아가 아닌 서구권에서도 인기를 얻기 시작하며 빌보드 차트에서 점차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고, 이 시기 일본 현지 음반사였던 포니 캐년과 계약이 종료되자 음반사를 유니버셜 뮤직 재팬으로 옮기고 본격적으로 일본 활동에 가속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BTS는 빌보드 차트에서도 주목하는 혹은 서구권에서도 인기가 있는 팝 그룹이라는 수식어를 달고 일본 현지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룹이 되어 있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성장을 한 그룹이라 해도 분명 2차 한류붐 시절에는 TV 미디어 시장의 활동도 중요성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니었습니다. BTS나 앞서 일본에서 반응을 얻은 트와이스와 같은 경우 TV보다는 SNS를 중심으로 K-팝을 소비하는 10에서 20대 소비층이 주류였습니다. 이제 K-팝 소속사들은 이제 유튜브 등을 통해 자체 제작 컨텐츠를 꾸준히 올리고 외국어 자막까지 발빠르게 서비스하며 해외 팬들의 유입을 늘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비층이 주로 활동하는 일반적인 SNS 영역에 쟈니스는 아예 자리가 없었습니다. 일본이 저작권에 민감하다고는 하지만 이미 AKB48 같은 걸그룹이나 과거 경쟁사였던 라이징 프로덕션 등은 유튜브를 통해 신곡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하는 홍보 전략을 시작했으나 쟈니스는 보수적인 저작권 서비스를 견지했습니다. 뮤직비디오는 쟈니스에게 DVD로 수익을 내는 컨텐츠였지 인터넷을 통해 공개적으로 공개하는 컨텐츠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2017년도가 되었음에도 쟈니스의 주역 무대는 오로지 TV미디어와 공연, 오프라인 음반 사업이었습니다. 온라인 음원 서비스에도 쟈니스의 아티스트 음악은 서비스되지 않았습니다. 이후 2018년부터 점차 완화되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인터넷에서는 폐쇄적이고 빡빡한 저작권 규정으로 악명을 떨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쟈니스는 여전히 TV 시장에서 강점을 보였습니다. 이는 시청률 싸움을 하는 방송사들 입장에서는 검증된 쟈니스 스타들이 있고 이들이 후배들을 끌어주면서 동반 성장을 하는 전략이 아직 유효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이 BTS는 회사의 탄탄한 기획력, 멤버들의 끊임없는 연습과 음악적인 성장을 위한 노력, 그리고 SNS나 유튜브 등의 온라인 미디어 활용을 적극적으로 하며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었고 2017년부터는 미국의 빌보드 차트의 메인 차트인 핫100 차트에서 20위권에 든 음악이 나올 정도로 무서운 성장을 거듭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미 2015년부터 수용인원 25,000명 규모의 요코하마 아레나 공연을 매진시킬 정도로 성장세가 가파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일본에서 표면적으로 이들은 TV 미디어에 나오지 않고 있었으므로 2017년까지는 일본에서도 점차 인기를 모으고 있는 해외 팝스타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매년 12월 31일부터 1월 1일에 걸쳐서 쟈니스가 도쿄돔에서 진행하는 카운트다운 콘서트는 97년부터 현재까지 후지TV가 생중계를 하고 있으며 매년 10% 초반의 시청률을 안정적으로 뽑아내며 계속 중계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쟈니스의 힘이 강해도 특정 기획사가 매년 12월 31일부터 1월 1일에 여는 콘서트를 공중파에서 생중계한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인데, 이를 쉽게 생각하면 H.O.T가 같은 소속사 후배 그룹들과 매년 12월 31일에 콘서트를 하고 이를 중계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머니는 H.O.T를 추억하고 딸들은 새로 데뷔한 신인 그룹을 응원하기도 하면서 시청자들이 방송을 보는 것입니다. 공연 구성 자체도 62년 데뷔한 쟈니스의 첫 그룹 쟈니스부터 현재에 이르는 그룹들의 곡을 쟈니스 소속사 선후배들이 거의 80% 정도 출연해 함께 번갈아가며 부르는 무대 구성이라 소위 추억팔이하기 딱 좋은 방송 구성입니다. 그러나 사실 2015년 후지TV가 회사 경영난으로 인해 수억 원에 달하는 쟈니스 측의 중계권료 요구에 부담을 느껴 딱 한 번 중계를 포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제작비 절감 차원에서 한국에 술 먹으러 오는 아재로 유명한 사키가미 시노부를 MC로 세우고 적당히 가성비 좋다는 평가를 받는 개그맨들을 한데 모아 제작비를 절감한 특집 버라이어티 프로를 방송했으나 시청률 참패를 기록한 뒤로는 다시 쟈니스의 손을 잡고 카운트다운 콘서트를 매년 중계하는 방침으로 굳어졌습니다. 적어도 쟈니스는 최소 12% 정도의 평균 시청률을 보장해준다는 인식이 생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TV 시장에서 쟈니스가 그동안 부정적인 대중들의 인식에도 긴 세월을 버텨온 것은 시청률을 보장해주는 스타들이 있었고, 그랬기에 방송사들은 시청률을 위해 쟈니스를 밀어주고 쟈니스의 갑질에도 비위를 맞춰준 것이었습니다. 당장 스맙을 보더라도 일본 드라마 업계에서 시청률의 남자로 불렸던 기무라 타쿠야가 96년부터 본격적으로 주연 배우로 우뚝 섰는데, 그는 96년부터 2014년도까지는 오로지 후지TV와 TBS 드라마만 출연했고 최소 1년에 한 편씩은 반드시 드라마를 찍어왔습니다. 일본은 전국구 공중파가 5개, 수도권 중심 방송국으로 5대 민영 방송 중 하나로 쳐주는 TV도쿄까지 있는데, 이 중에 이미 2개의 방송사가 스맙의 멤버이기 이전에 드라마의 최상위권 시청률을 보장해주는 기무라 타쿠야라는 탑 배우를 정기적으로 주연 배우로 쓰면서 재미를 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두 방송사는 최소한 기무라 타쿠야라는 존재 때문만으로도 쟈니스에게 협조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무라 타쿠야는 연차가 쌓이면서 연기력이 안정적이긴 하지만 원패턴 연기자라는 다소 부정적인 평가도 있었으나 어떻게든 시청률은 계속 평균 이상을 기록해주고 있었습니다. 이후 기무라 타쿠야도 2010년대부터 TV미디어 시장의 변화로 과거와 같이 고시청률을 확실하게 보장해주는 배우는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그의 신작 드라마는 기본적인 화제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4년부터는 TBS와 TV아사히의 드라마만 매년 번갈아 출연하는 것으로 방침을 바꾸었고 TV아사히의 첫 주연작인 드라마가 성공을 하며 다시 반등했습니다. 스맙이 해체하면서 이 역할은 아라시가 물려받았습니다. 안정적인 시청률을 뽑아주는 그룹 예능 방송만 평균 두세 개를 공중파 방송국에서 계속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또 사쿠라이 쇼는 뉴스캐스터로 영향력을 확장하여 니혼TV에서 2006년부터 2021년 현재까지 뉴스 방송인 뉴스제로에 참여 중이었습니다. 심지어 사쿠라이 쇼를 발탁한 뉴스제로 PD는 이후 뉴스의 멤버이자 명문 사립대학교 메이지대학 출신인 코야마 케이이치로를 뽑아다 뉴스에브이라는 평일낮 뉴스 방송에 투입시켰습니다. 그리고 평일낮 뉴스임에도 시청률 상승을 이뤄내면서 니혼TV의 보도부에는 이제 쟈니스의 영향력이 계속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94년 데뷔한 토키오는 95년부터 자신들의 그룹 예능인 철완대쉬를 공중파 니혼TV에서 2021년 현재까지 진행하며 인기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특히 산골 오지에 밑바닥부터 집을 짓고 마을을 만든다는 대시마을 기획이 대박이 나면서 일본 예능 순위에서 최상위권을 유지하는 효자 프로그램이 되었습니다. 대시마을은 철저한 보안으로 위치를 숨겨왔으나 후쿠시마 원전 사고 피난 지역이 되면서 위치가 드러나게 되면서 폐쇄되어 방송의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후속 기획으로 프로그램은 계속 유지를 했으며 멤버들은 큰 사건 사고 없이 연예계 활동이 이어져 대중들의 인지도와 호감도가 높았었습니다. 한편 음악적으로는 2010년대부터 5만 장 이상 판매한 싱글이 없을 정도로 여타 쟈니스 아이돌들과 비교하면 음반 판매량이 높지 않았으나 현재는 멤버들이 자작곡으로 활동하는 밴드 뮤지션으로 거듭난 데다 일본의 유명 록 페스티벌에도 참가할 만큼 아이돌이 아닌 밴드로서 인정받으며 음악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2018년 4월 25일 토키오의 베이스 멤버 야마구치 타치야가 미성년자 음주 사건에 휘말려 그룹을 탈퇴하였습니다. 그는 한국의 EBS 포지션을 가진 일본 NHK 교육방송의 여고생들과 여러 체험과 토크를 하는 방송의 MC였는데 한 여고생 출연진을 방송 녹화 후 자신의 집으로 불렀고 만취한 야마구치가 강제로 입맞춤을 시도한 후 아무것도 안 할 거면 돌아가라는 말을 했음이 알려져 큰 파장이 일었습니다. 이후 그는 그룹을 탈퇴했고 멤버들은 생방송 등에서 사과 멘트를 하며 사건을 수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현재까지 토키오는 음악 활동을 무기한으로 중단하였습니다. 멤버들은 예능과 연기 활동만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며 결국 이 같은 상황을 견디지 못한 보컬 나가세 토모야가 2020년 7월 2021년 상반기를 끝으로 그룹을 탈퇴하고 회사를 퇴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연기자로 잘 나가고 있었지만 음악 활동에도 열정이 커서 토키오의 타이틀곡 상당수를 작사 작곡하며 밴드의 프론트맨으로 거듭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속사는 출발이 아이돌 밴드라는 특성에 기인하기도 하지만 24년간 멤버 변화 없이 활동한 밴드에 새 베이스 멤버를 뽑기 애매하니 음악 활동을 기약 없이 중단시켜버린 뒤 오로지 철완대쉬 등의 예능과 연기 활동만 밀어붙이고 있어 나가세가 불만이 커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니혼TV와 쟈니스 측의 갈등도 불거졌습니다. 나가세가 그룹 탈퇴 및 회사 퇴사가 예정되어 있음이 방송가 암암리에 소문이 돌았는데 이를 쟈니스 측이 끝까지 부정하다가 발표 전날 니혼TV와 철완대쉬 제작진에게 일방 통보를 해버린 것입니다. 물론 약 10개월 후 회사를 떠난다는 발표였지만 어쨌든 철완대쉬라는 예능의 메인 출연진 소속사라는 이유로 협조적으로 자니스의 비위를 맞춰주던 니혼TV 측이 이런 일방적인 통보는 선을 넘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마구치 타츠야를 시작으로 소속사 아이돌들의 온갖 사건 사고로 전통적인 TV 시장에서의 영향력에 이제 일본 대중들이 느낄 만큼 균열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야마구치 타츠야가 회사를 떠난 2018년 5월 뉴스의 멤버 코야마 케이이치로와 카토 시게아키가 미성년자와 음주를 했음이 발각되어 논란이 되었고, 글쓰기에 재능이 있어 소설가 겸 정보방송 MC를 보던 카토는 단순 경고를, 코야마는 자숙을 발표하며 사쿠라이 시오와 함께 뉴스캐스터 아이돌로 유명세를 치렀던 코야마는 뉴스캐스터직에서 사실상 잘렸습니다. 이후 코야마와 카토는 단 3주간 자숙 후 그룹의 새 싱글 활동을 시작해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후 뉴스의 또 다른 멤버 테고시 유야가 음주 후 노래방에서 소속사 선배들을 뒷담화하는 노래를 부르고 심지어 선배 아라시는 콘서트에서 립싱크를 한다는 발언을 한 영상이 유출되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쟈니스 측은 이 같은 상황에서도 테고시가 니혼TV의 인기 예능 이테큐의 고정 멤버라는 이유로 묵인했으나 후에 2020년 일본 정부의 코로나 자숙 기간 중 끊임없이 음주 파티를 하는 파파라치가 찍힌 데다 그 과정에서 당시 총리였던 아베 신조의 아내 아베 아키에의 모임에도 참석한 사진이 유출되며 정치면과 사회면에까지 거론되는 아이돌이 되자 회사를 퇴소하고 퇴소 다음날 개인 유튜브를 개설하고 BTS는 국책이라는 취지의 발언이 담긴 자서전을 내며 온갖 이슈메이커로 자리 잡으며 독자적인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불과 2년 사이 쟈니스는 니혼TV에서만 3명의 인기방송 고정 멤버였던 아이돌들이 불미스럽게 하차한 것입니다. 그리고 소속 아이돌들의 사건 사고로 부정적인 이슈가 계속 생겨나는 가운데 K-팝 가수들은 일본 음반 시장과 공연 시장에서 이제 눈에 띌 만큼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13인조 보이그룹 세븐틴은 2017년 일본 콘서트로 총 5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데 이어 2018년 일본에서 일본 데뷔 미니 앨범을 발매하며 12만 장의 판매량을 올리며 주목받았고 2020년에는 첫 주 24만 장이라는 판매량을 올리며 급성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변화는 일본의 유명 음반 매장 타워레코드에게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1960년대 미국에서 시작해 80년대부터 일본에서도 사업을 시작한 이 레코드샵은 미국에서는 온라인 쇼핑몰만 겨우 운영하며 명맥을 잇는 상황이지만 일본은 2002년 독립법인으로 거듭난 후 현재도 일본 전역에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음반 시장의 불황으로 2017년 29억 엔의 적자를 내며 위기를 맞았으나 이듬해 10억 엔의 흑자를 기록하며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에 대해 타워레코드 측은 K-팝의 힘 덕분이라며 아예 세계 최고의 K-팝 스토어를 목표로 K-팝 전용 판매대를 확대할 방침이라고 밝혔으며 최근에는 아예 K-팝 코너에서 신라면 등의 한국 음식들도 판매하는 모습을 보이며 한일관계 악화 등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사이 이제 정말 자니스에게 큰 사건이 터집니다. 2019년 1월 아라시가 2020년 12월 31일을 끝으로 활동을 휴지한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그리고 2019년 6월 18일 설립자이자 회사의 모든 아이돌의 제작 및 공연 기획에 손대왔던 자니 기타가와 사장이 뇌출혈로 쓰러졌고 7월 9일 향년 87세의 나이로 타계했습니다.